이걸 한번 먹어보면은 진짜 굉장히 땡기는 맛이 납니다. 예, 다시마는요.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마음이 따뜻한 남자 김대석 셰프입니다. 구독자 여러분, 그동안 잘 지내셨어요? 그리고 이 영상을 시청하고 계시는 시청자 여러분, 정말 감사합니다. 오늘 촬영할 영상은 300가지 요리에 사용할 수 있는 만능 간장, 다시마 간장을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. 끓이지 않고도 아주 손쉽게 다시마와 간장 하나로 어느 누구나 쉽게 만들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지금부터 요리하는 시간이 항상 즐겁고 행복해질 수 있도록 김대석 셰프가 도와드리겠습니다. 오늘은 300가지 요리에 사용할 수 있는 만능 간장, 다시마 간장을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. 재료 설명하겠습니다. 먼저 두 가지 버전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. 말통으로 몽고 진간장 한 말 13리터, 그리고 가정용으로 몽고 진간장 1.5리터 한 병 사용합니다. 이거는 광고가 아닙니다. 몽고 진간장에서 협찬 좀 해줬으면 감사하겠습니다. 꼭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 필요할 것 같아서 제가 지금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. 뭐니 뭐니 해도 다시마 간장에는 다시마가 필요하겠죠? 건 다시마 8장 200g, 이 8장은 말통에 사용합니다. 식당용이에요. 그리고 건 다시마 1장 25g은 가정용 간장에 사용합니다. 이걸 뚜껑을 열어서 그냥 넣기만 넣으면 다시마 간장이 완성이 되는 겁니다. 지금부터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예, 다시마를 한번 잘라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다시마 자르기 전에 다시마 여기 하얀 분 있죠? 흰 분요. 이거는 만니톨 성분이라고 하거든요. 이거 천연 당 성분이라고 하니까 이거는 곰팡이가 아니에요. 예, 천연 당 성분이니까 이거 굉장히 좋은 거예요. 예, 그래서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. 이 한 장은 가정용에 잘라서 넣으니까 약간 가늘게 썰어야 되거든요. 예.
그리고 중간에 한번 더 썰어줘야 됩니다. 중간에 한번 더 썰고, 이거는 이제 말통에 사용하는 거니까 약간 굵게 썰어도 괜찮습니다. 그리고 이 다시마 간장은 어떤 요리에 사용해도 너무 좋습니다. 보통 이 다시마 간장은 우리나라 볶음 요리부터 탕류, 찌개류, 그리고 밑반찬, 여러 가지 무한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다시마 간장은 만들어 놓으면은 정말 항암 효과에 좋다고들 많이 하더라고요. 여성분들 골다공증에 엄청 좋다고 얘기들 많이 하시더라고요. 다 썰었습니다. 한번 이제 뚜껑 열고 넣어 보겠습니다. 이제 뚜껑을 한번 개봉을 해서 열어 보겠습니다. 이거 아까 썬 거 있죠? 이건 이제 그대로 넣기만 넣으면 됩니다. 이렇게요. 이렇게 쭉 넣기만 넣으면 됩니다. 잘 안 넣은 것은 이거 빠개고요. 예, 마지막 다 넣었습니다. 그리고 뚜껑을 닫고요. 예, 뚜껑을 꽉 닫고 날짜를 적어 보겠습니다. 2020년 12월 15일. 오늘 2020년 12월 15일 날 담았습니다. 그래서 3개월 후부터 요리에 사용하면 됩니다. 예, 그리고 가정용 한번 또 만들어 보겠습니다. 예, 뚜껑을 열고 가정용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가정용은 이렇게, 뚜껑을 열고요. 이렇게 하나씩 넣으면 됩니다. 이것도요. 우리 요 근래에 지금 옛날에 담아놓은 거 일주일 전부터 지금 사용하고 있는데, 이 멸치볶음을 할 때 좀 사용했더만 멸치볶음이 너무 맛있습니다. 사실은 간단하면서도 진짜 꼭 필요한 간장입니다. 이거 다시마 간장요.
자, 다 넣었습니다. 예, 뚜껑 닫고요. 날짜를 적겠습니다. 이제 3개월 후부터 요리에 사용하시면 됩니다. 그리고 제가 봄에 또 9월 달에 담은 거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 두 가지는 옛날에 담은 건데 이거는 2020년 6월 10일 날 담은 거고요. 2020년 9월 21일 날 담은 거고요. 이 두 가지는 오늘 담은 거고요. 예, 한번 개봉을 해 보겠습니다. 뚜껑을 열고요. 예, 뚜껑을 열고, 예, 다시마, 예, 보이시죠, 이거요? 예, 국물이 잘, 다시마가 잘 우려졌네, 이거요. 예, 그리고 9월 21일 날 담은 거요. 예, 한번, 예, 개봉을 해서, 예, 나왔네요, 이제. 어우, 건지기가 힘드네요. 예, 이거는 이제 9월 달에 담은 거. 예, 9월 20일 날 담은 거예요. 21일 날. 이거는 조금 아까보다 색깔이 조금 진하죠. 예, 여기 이거는 이제 색깔이 많이 우려 나온 거잖아요. 이거는 6월 달에 담은 거 색깔이 이렇게 우려 나온 거고. 예. 300가지 요리를 만들 수 있는 다시마 간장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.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김대석 셰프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